라하, 안녕하세요. 라그나 게임 채널입니다. 이번에는 6장에서 10장, 6장에 있는 염수왕의 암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굵직한 것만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waypoint 기준으로 웨일럼이 왼쪽에 있어야 됩니다. 왼쪽에 있는 게 있고 오른쪽에 있는 게 있는데, 만약에 오른쪽인 경우에 이 컨트롤 누르신 이후에 염수왕의 암초를 다시 클릭하시면 이런 식으로 새로운 instance를 만드실 수가 있어요. 그 이후에 왼쪽에 나왔을 때 가시면 되고, 오른쪽 위에 이 언덕이 있어야 맞는 동선입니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언덕이 있고 이 갈비뼈 같이 있는 게 있어야 돼요. 자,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같은 경우는 내시로 쭉 달리면 됩니다. 일단 가다가 책이 보일 수도 있거든요. 이 책 보이면 여기서 이만큼, 이 거리만큼 한 번 더 내려가시면 돼요. 자, 이렇게 내려가시다 보면 길이 나올 겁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염수왕의 옥좌까지 무난하게 올 수가 있습니다. 저 초보자 때 이거 모르고 헤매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시간을 여기서 엄청나게 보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레벨업은 아주 잘 됐긴 하지만 빨리 찾아서 빨리 액트를 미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찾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6장은 이렇게 끝이 나고요. 자, 이번엔 바알도시입니다. 바알도시. 한번 instance를 초기화한 다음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직진으로 11시 쪽으로 해서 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쪽으로 쭉 달리다 보면 이 맵을 잘 봐주세요. 제가 가는 거 보지 마시고. 자, 보시면 이렇게 굵은 맵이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 굵은 벽 보이시죠? 이걸 기준으로 쭉 달려주는 겁니다. 이게 끊길 때까지 달려주세요. 빨리 끊겼죠? 야, 잠깐만, 빨리 끊긴 것 같은데? 자, 이렇게 우측으로 돌면은 바로 거점하고 부패 사원을 빠르게 찾으실 수가 있어요. 이 굵은 벽을 찾는 게 중요합니다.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굵은 벽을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굵은 벽이 끝난 지점에서 우측으로 꺾으면 U자, 반대의 U자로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좋은 레이아웃이 있는데 그걸 좀 찾았으면 좋겠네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뭐 없죠?
자, 보이시면 이렇게 끝까지 왔죠? 뭐 없으면 이 끝까지 보시면 이 반대편에 이게 있어요. 그러면은 waypoint가 보이니까 살짝 보일 때 이 왼쪽으로 도시면은 됩니다. 이렇게 돌면 바로 이렇게 부패 사원하고 거점하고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 부분은 저도 많이 헤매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많이 감으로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두 가지 제가 알려드렸던 두 가지는 상당히 좋으니까 이거 기억하셨다가 만약에 맵이 비슷하거나 그러면 이 방법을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9장입니다. 9장엔 레이아웃이 두 개가 있는데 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9장에 채석장을 왔습니다. 이 채석장에선 중요한 게 바람의 성소하고 재련소를 찾아야 되는데요. 일단 이 waypoint 기준으로 3시로 일단 달려줍니다. 이건 제가 미리 밝혀놨는데 레이아웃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3시에 재련소가 있다. 그러면은 9시에 바람의 성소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러면은 9시에 있기 때문에 반대편이죠. 그래서 여기 재련소에서 이제 보스를 잡아주시고 그 이후에 로그아웃을 하신 다음에 waypoint에서 가시는 게 더 빠릅니다. 포탈을 타고. 그리고 만약에 여기 3시 쪽에 바람의 성소가 있다. 그러시면 12시에 재련소가 있는 겁니다. 이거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재련소가 3시에 있으면 9시에 바람의 성소가 있고, 이제 3시에 바람의 성소가 있으면 12시에 재련소가 있다. 이것만 기억하시면 아주 쉽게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여기에 바람의 성소가 있으면 이제 그냥 띄워주시면 돼요. 그건 따로 로그아웃해서 동선을 줄일 필요가 없이 가깝기 때문에 그냥 달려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재련소에서 한번 재련소 가는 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시는 게 중요해요. 막 이런데 막 다 일로 나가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로 오른쪽으로 나가셔서 쭉 가시면 보스가 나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렇게 지그재그로 약간 틀고 가시면은 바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바로 그냥 나가주시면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시면 보스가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다른 레이아웃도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아닌 경우도 있기 때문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레이아웃입니다. 두 번째 레이아웃도 똑같이 일로 가주시면 되고, 자, 달려줍시다. 달려주신 이후에 이렇게 오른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에도 그냥 쭉 가주시면 됩니다. 오른쪽을 타고 그냥 올라가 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서 또 일직선으로 띄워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갔을 때 보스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레이아웃이 한 두세 가지 정도 존재하는데요. 중요한 거는 waypoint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빠져서 길을 찾아주시면 보스를 찾기 재련소에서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기억해서 한번 직접 해보시고 연습하시면 빠르게 헤매지 않고 끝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꼭 기억해 주시고, 그러면은 5장부터 9장까지 했죠? 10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나가 있긴 한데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서 따로 포함은 하지 않았고요. 여러분들 어떻게 동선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크로맨스가 아닌 네크로맨서의 이제 build guide 간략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바.